한국인 여성 스트리머가 프랑스 남부 도시 툴루즈에서 생방송 중 인종차별적 폭언과 신체적 위협을 당해 현지에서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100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한 트위치 스트리머 jinnytty로 지난 7일 툴루즈 시내를 걸으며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킥보드를 타고 지나가던 한 현지 남성이 jinnytty를 향해 더러운 중국 여자야 꺼져 등의 인종차별적이고 성적인 모욕을 퍼부었으며 그녀의 휴대전화를 손으로 가격한 후 도주했습니다.
She asked, huh?
이 모든 장면은 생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었고 해당 영상은 빠르게 온라인상에 확산되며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jinnytty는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한 채 나는 내 얼굴을 찍고 있었을 뿐이라며 억울함을 호소했고 경찰에 신고해도 도움을 받을 수 없을 것 같다며 처음에는 문제 제기를 주저했는데요.
What the fuck was that? What the fuck?
그러나 시청자들과 온라인 커뮤니티는 적극적인 대응에 나섰고 지역 당국에 수차례 신고가 접수되며 여론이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No, it's not deep.
프랑스인들은 jinnytty에게 위로와 사과의 댓글을 남겼는데요. 다음날 오토바이를 타고 가던 한 현지인이 길에서 그녀를 발견하고 사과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Huh? Hello.
그는 모든 프랑스인을 대신해 어제의 공격에 대해 사과드린다며 허리를 숙여 진심 어린 사과를 전했습니다.
Ah, it's okay.
논란이 확산되자 에밀리옹 에스노 툴루즈 부시장은 jinnytty는 용납할 수 없는 공격을 당했다며 이런 부당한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It's okay. Thank
툴루즈 검찰은 사건을 인지하고 가해 남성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검찰은 이번 사건을 인종차별적 가중폭행과 성차별적 모욕 혐의로 다루고 있으며 프랑스 사회 내 만연한 차별 문제에 대한 우려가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jinnytty는 전 세계를 여행하며 거리 생방송을 통해 시청자들과 소통하는 콘텐츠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공공장소에서조차 여성과 소수인종을 향한 혐오와 차별이 얼마나 일상적으로 발생하는지 보여주는 사례로 국제적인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